살벌하게.
자, 오늘은 씻지도 않고 저기 합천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중화요리를 먹으러 왔는데요. 그 사 대 천왕으로 유명한 한 명 합천에 있는 적사부라는 식당입니다. 네, 입구는 그렇게 크지 않아 보입니다. 자, 여기 보시죠. 적림길 적사부의 우리 셰프가 하는, 여기는 월요일이 휴무입니다.
초장이 좀 딴 것.
달인 탕수육. 여기가 쇠고기, 이게 그거네 대표.
게살쌈 게살쌈.
여기는 크지 않습니다.
이것도 너무
여기는 물이 엄청 차갑습니다. 네, 간장이랑 식초랑 보라 보라 느
오, 그 진짜 맛있어요.
뻑뻑하게 느.
아 그냥 제 이거 모든 거 먹어봤잖아요. 춘장 진짜 맛있어요.
응.
감사합니다.
자, 이게 사천볶음밥 탕수육입니다.
게살 게살.
이번엔 탕수육, 탕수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똑같이
야, 이게 바로 소고기 탕면. 면을 한번 휘저어보고 국물 먼저.
국물 먼저. 어, 한 번만 더.
짜장면 춘장맛 확 난다. 어.